네, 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할 것은 오늘 시-, 오늘 이제 뽀링이랑 이제 고엠들과 함께 이제 한번 이제 이제 뭐지 그걸 할라 했는데, 이번에 신대전쟁 할라 했었는데 제가 조금 바꿔서 이제 좀 다른 걸로 좀 하려고, 이제 마인팜 같은 경우에는 서버가 이십사 시간이기 때문에 어, 이십사 시간 서버고 이제 뭐 여러 가지를 할 수가 있어요. 이제, 이제 시-, 간단하고 쉽게 뭐 이제 사람들이, 사람들이 이제 간단하게 와갖고서 이제 이십사 시간 할 수 있게 우리 고멤들이 이제 좀 하기 쉬울 거예요. 이제 서버를 와리가리 안 해도 되고 이제 서버를 이제 돌아가면서 쓸 수 있기 때문에. 케오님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그래서 여러 명 쓸 수 있기 때문에 음, 그래서 뭐 제가 이 마인팜을 선택할 거고요. 로 어서와. 기억나라고 하면 내가 근데 아 내가 씨 이거 너무 오래돼갖고서 방송을 킨지 뭐 한두 달이 돼야지 뭐. 잠깐만. 오케이. 뭐 왜 안 사져? 아, 사줬다. 한번 빡세게 일해봅시다. 일단은 얘 광산인데, 광산으로 와. 광산으로. 너? 음. 잠깐만, 잠깐만. 내 기억을 좀 더듬어 보자. 아, 케오, 케오, 케오. 케오, 케오가, 아이씨, 이, 아니, 뭐, 시청자가 한두 명이 아니라, 아, 음소거야? 아니, 근데 음소 아니야. 음소거 아니야, 음소거 아니야. 하, 아, 너도 복귀했어? 아, 진짜? 어, 그래? 어, 몰랐네. 음, 내가 나 가끔 네 방송, 우리 케오 방송 가서 또 캐리해줘야지. 음. 아니, 근데, 아, 요즘 갑자기 애들이 갑자기 다 갑자기 다 복귀를 해갖고서 나도 지금 놀랐거든. <clears throat> 아니, 그래갖고서, 응, 야, 오랜만에 왔는데 그래도 좀 로켓 좀 눌러주고 해라. 음.
응? 전에 기억 안 나. 아니 근데 한두 명이 아니야 진짜. 네 프로필만 보면, 아 잠깐만. 음. 아니 그걸 봐야 돼 내가. 아니 무슨 야 무슨 어 우리가 한두 명도 아니고 어? 야씨 고민 야, 야 팔로워 수가 한두 명도 아닌데. 아니 너무 많아서 나도 기억 힘들긴 하지 당연히. 뭐야 서버 리부트 됐나? 뭐 닉네임을 바꿨으면 어, 닉네임을 바꾸면 이제 모르지 나도 이제 그건. 아니, 닉네임을 이제 옛날 닉네임이 있으면 그걸 말해줘야 내가 알고. 초코. 아, 어, 개인 기억나. 기억나지, 걔는 초코는. 방산. 당연히 알지. 응. 방송하고 있잖아. 초코 누나 기억하지 당연히. 어. 모르겠어 내가 설마. 아 그거 진짜 비슷해 빨리 자르던 해야지 내가 진짜. 신기해. 어, 아니 파, 파티면 되지. 이제 형나 기억나. 기억날 듯 말 듯 하는데. 아 자세히 못하. 초코는 기억나거든 어쨌든. 걔는 기억나 걔는. 아 근데 씨 뭐지? 좀 더 자세히 말해주면 안 되냐? 아니 너무 옛날이라서 그게 좀 된 일이라서 그게 조금 나도 헷갈려 지금. 하, 그러면 방송하는데 추천 좀 눌러주고 해줘라. 안 그거 또 왜 하나?